이게 뭐냐면 여기 베란다 같은 데 까는 데크 타일이거든요. 너무 이 바닥이 지저분하기도 하고 저쪽 끝에는 배수로가 없어가지고 물을 거의 쓰질 않거든요. 근데 슬리퍼를 신고 왔다 갔다 하려니까 좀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까지 신발을 안 신고 돌아다니려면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거리가 한 5m 정도 되고 이 가로가 165cm 정도 됐어요. 이 데크는 가로 세로가 30cm짜리거든요. 그래서 숫자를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100장을 깔아야 되더라고요. 10개짜리 10박스를 주문을 했어요. 그래서 이건 100장인데 저 deck tile을 잘라서도 쓸 수 있다고 하니까 맞춰서 깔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저기 있는 화분들을 다 이 뒤쪽으로 빼가지고 물 줄 거 물 주고 여기를 한번 바닥을 쓸고 저 책상 빼고 밑에 타일을 쫙 다 깔아줄 거예요. 따로 물 청소는 해줄 필요 없을 것 같고 그거 말리려면 또 문을 열어야 되는데 오늘 미세먼지 수치가 무려 571 매우 나쁨이거든요. 물 청소는 하지 않고 위에 깔 거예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문을 안 열어줍니다. 응? 오늘은 문 안 열어줄 거예요. 오, 예쁘다.
여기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고 여기는 저 구멍에 들어갈 수 있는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거든요. 고리가 이 구멍에다가 다른 쪽 다리를 <laughs> 무거워. 이렇게 넣어주면 걸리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세로로 쭉 다 이어가지고 모양을 같이 맞춰줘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모양을 지그재그로 바꿔서 놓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놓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. 아이, 꼬지, 꼬지, 꼬지.
이 가운데 다리를 여기다 하지 말걸 그랬어. 이 가운데 쪽에다 놓을 거야, 가운데 다리. 아, 그게 안 돼. 이미 잘라놔서 안 돼. 가운데 다리 여기에 맞게끔 잘랐어야 되는데 이쪽 양쪽 끄트머리에 맞게끔 잘라가지고 이게 가운데 거거든? 이게 이쪽으로 한쪽으로 튀어나가게끔 하면 되는데 이걸 이쪽 안쪽 다 잘라버렸단 말이야. 옆에 있는 거에 닿게끔. 그래서 고정이 잘 안 돼.
몽실이 일로 와봐. 안 밟았네. 되게 아늑해 보인다.